오늘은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육볶음을
요리 못하시는 분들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정말 간단한 방식이지만 누구나 좋아할 만들었습니다.
맛있게 매콤하게 맛으로
한번 따라해보세요. 소스볼을 준비하시고요. 설탕을 두 숟가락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도 두 숟가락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진간장이나 양조간장 세 숟가락 넣어주세요. 딱 맞추실 필요는 없어요. 굴소스 있으시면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없으면 넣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고추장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끝입니다. 고추장을 마지막에 넣어주셔야지 수저를 안 씻고 이렇게 마지막에 섞기 좋습니다. 이 양념장은 고기 오백에서 육백 그램 정도 기준입니다. 이 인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양파를 썰어주시는데요. 양파 크기에 따라 반 개나 한 개 썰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양파가 좀 커서 반 개 썰어주었습니다. 꽤 많죠? 그 다음 대파를 두 줄, 두 뿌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떡볶이 정도 크기로 썰어주세요. 근데 뭐야 이거? 양파가 왜 있지? 다시 길게 반 잘라주시고요. 대파 딱딱이 쪽은 모두 이렇게 잘라주세요. 솔직히 저 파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안 넣으면 맛이 안 나요. 저는 대파를 미리 손질해놔서 딱딱이 부분과 이파리 부분이 나눠져 있습니다. 이파리 부분도 이렇게 사, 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예쁘게 썰어주세요. 뭔데 이거 자꾸 나오냐? 자, 이제 야채 손질은 끝났습니다. 돼지고기 앞다리살 오백 그램을 준비해주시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크기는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취향껏 썰어주시면 됩니다. 제육볶음을 앞다리살로 많이 하는 이유는 지방이 많이 없어서 제육볶음에는 제일 잘 어울리는 부위인 것 같습니다. 삼겹살이나 목살로 하셔도 됩니다. 이제 프라이팬에 기름을 한 바퀴 둘러주시고요. 골고루 묻혀주시고 달궈질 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손질해 두었던 양파를 다 넣어주시고요. 갈색빛이 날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됐습니다. 이젠 썰어두었던 고기를 몽땅 넣어주세요. 붙어있는 고기를 미리 좀 떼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사실 깜빡했어요. 어차피 구워지면서 지들끼리 알아서 좀 떨어지기는 해요. 그래도 골고루 똑같이 익히기 위해서 잘 떼어주며 볶아주시면 됩니다. 고기에 붉은 빛만 좀 사라지면요. 이제 준비해두었던 양념을 넣어주세요. 양념을 넣은 순간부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맛있는 냄새 때문에 아주 미치거든요.
밖에서 제육볶음 사 먹으면요, 솔직히 야채만 잔뜩 있고 고기는 별로 없잖아요. 전 그게 너무 싫었어요.
오늘은 정말 고기 잔뜩 넣고 진짜 제육볶음 한번 드셔보시죠.
양념이 충분히 다 묻어졌을 때 손질했던 대파를 전부 넣어주세요.
이제 이에서 삼 분 정도만 제육볶음 끝입니다.
더 볶아주시면 뭐 별거 없죠?
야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태에서 양파나 대파를 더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단 양배추는 안 돼요.
아, 그냥 안 돼요.
제 스타일 아니에요. 자, 이제 담아주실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요. 프라이팬 채로 그대로 전부 담아주세요. 어떠셨나요? 오늘 제육볶음이요. 어, 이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 드셨나요? 정말 간단하지만 쉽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맛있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깨깨깨깨깨깨 뿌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거 만들면서 생각했어요. 다 만들고 나서 반찬 없이 흰쌀밥에 김만 놔두고 제육볶음 고기만 골라서 실컷 먹어보려고요. 우선 맛있게 잘 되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빛깔만 봐도 정말 맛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 오, 이거 장난 아닌데?
아까 생각한 대로 흰쌀밥과 김이랑만 먹어보겠습니다. 흥분해서 잘 안 집혀요. 제가 자주 가는 백반집에 제육이 나올 때면 진짜 딱 이렇거든요. <laughs> 김이랑 이렇게 먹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사실 여기서 계란 후라이 하나 더 있으면 정말 완벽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방식대로 맛있게 드셔보세요. 김은 필수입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